힘들어. 오, 높다. 여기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
예, 힘들구나.
쌀쌀하네, 올라오니까. 이거는 계단을 놓다가 귀찮아서 <laughs> 큰 거 가운데 <laughs> 갖다 놓은 거 아닐까? <laughs> 저기 있잖아.
귀찮아서.
뭔가 작은 돌로 막 열심히 하다가 <laughs> 큰 거 같아요.
막 귀찮아서.
어디 또 가는 건가 봐, 여기. 어디 가는 게? 저기 손 닦는 데 있다. 추사고택. 뭐 하고 싶은데? 뭐 해도 돼. 밑에 계곡에 발 담그시든가.
이렇게 또 계단이 있는지 몰랐네. 이제 다 올라왔다 생각했는데
아빠가 가서 그런 거임. 맞아.
내가 전에 여기서 내가 너무 원통해서.
안녕하세요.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시작, 시작.
저희 죄송한데 제가 유튜버라서요.
소음.
네. 유튜브를 좀 찍으려고 그러는데 양해해 주십시오. <laughs> 네.
하고 있어. 앞에 사람 되니까 그냥 쭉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강사입니다. 예, 우리 저기 오늘 제가 여기 그 서산용현리 마애삼존불에 왔습니다.
뭐 주변을 통제하고 그런 건 아니라서요. 주변 분들이 소음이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본존불하고 부처님이 세 명이 보이잖아요. 제가 우리 가족 전체가 기독교라서 그랬는지 네가 불교에 대해서 뭘 알겠노 싶은데, 저는 분명히 그 32살까지는 불교였습니다. 근데 33살부터 갑자기 기독교로 바뀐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본존불이 있고 그 옆에는 누가 봐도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누구냐? 지금 그 옆에는 다리를 한쪽을 이렇게 꼬고 있죠. 한쪽을 꼬고 있는 다리가 누구냐 하면은 대세지보살입니다. 미륵보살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백제는 반가사유상 이 한쪽 다리를 이렇게 꼬고 있는 이런 경우에는 다 대세지보살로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저기 그 김원용 교수의 그 서울대 고고학과의 창설자였던 김원용 교수의 의견에 의할 것 같으면은 이 오른쪽이 미륵보살이다, 즉 미래불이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거는 백제 사람들의 그 인식을 완전히 왜곡한 거예요. 저거는 무슨 의미냐 하면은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갈 때 이 가운데 큰 부처는 현재불이죠. 현재 부처인데 이 오른쪽에 이거는 그러면 뭐겠냐? 이 반가사유상의 대세지보살이라는 말은 부처로 되기 전에 그 뭐라 그럴까, 수행하는 부처, 고뇌하는 부처 이 말입니다. 대세지보살이라는 말이요. 그 고뇌하는 모습을 저렇게 찍어 놓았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그 미륵보살, 관세음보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뭐라 하냐, 우리나라에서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면 그거 다 뭐냐? 보통 현재불이 임금을 나타냅니다. 최고 권력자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저기 왼쪽에 관세음보살 같은 경우에는 자기 마누라를 나타내는 거죠. 여러분 저 석굴암에 가시면은 석굴암 본존불은 누구의 초상입니까? 신문대왕의 초상이고, 신문왕의 뒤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본존불을 안에 들어가 보지 않으면 도저히 볼 수 없는 부처는 뭐야? 신문왕의 왕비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은 어느 왕이냐? 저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BC 6세기이기 때문에, 백제의 그런 말 그대로 무왕이 아니겠는가, 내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무왕이 아니겠는가. 백제 무왕이라는 게 의자왕 하나 앞에거든요. 그러니까 백제의 마지막에서 두 번째 왕이라는 거죠. 백제 무왕과 그 옆에 마누라의, 그리고 어떻게 돼? 요쪽에는 무왕의 태자, 즉 의자왕이 되겠습니다. 일단 그러한 이 역사의 의미. 이유 그러면 왜 돌에 새겼느냐? 왜 돌에 새겼느냐 하면, 이 돌에 새긴 이유는 천년 만년 계속 가라고 그렇게 나온 거예요. 돌에 새긴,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그게 그림도 불에 탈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조각을 해놓으면 조각도 이게 모가지를 날릴 수 있죠. 우리가 저기 태국 여행이나 이런 데 가보시면 목이 날아간 부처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목 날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왕조가 쇠한다라는 말이 있죠. 그냥 그러다 보니까 목을 날리지 않기 위해서 저렇게 목도 없이, 여러분 잘, 이 저 현재불을 잘 보세요. 목이 없잖아요. 목을 날리지 않기 위해서 목이 없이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상이라고 하는 것은 목이 거의 없습니다. 왜 없느냐? 우리나라 불상의 경우에는 목 날리지 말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예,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여기 왔다는 증거, 여기 보시면 국보, 자 보세요. 국보 제84호, 그러면 마애 열애 삼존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서산이죠. 서산 바로 옆에는 태안이 있습니다. 태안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 태안 동현리에 가시면 똑같은 게 있어요. 그런데 똑같지 않아요. 가운데 본존불은 작아요. 굉장히 작아요. 이게 뭐라, 가운데 본존불이 제일 작고 옆에 협시불이 더 커요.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태안은 그 뭘까, 왕에 대한 숭상을 나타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서산은 왕에 대한 숭상이죠. 태안은 왕에 대한 숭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휴, 사람들이 정말 쟤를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는데 여기서 거짓말하면 큰일 나겠다, 그죠? 예. 근데 중요한 건 거짓말해도 사람들 모른대. <laughs> 모른다. 사람들 모른다. 그러나 이게 태안은 가운데가 아주 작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면 왕권에 대한 이런 존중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태안은 그래서 BC 9세기경에 어떻게 돼요? 그 후백제의 그 후삼국 시절에 만들어졌다고 보는 거예요. 따라서 뭐예요? 왕에 대한 존경심이나 이런 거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오교 구산이라고 하는 그 후삼국 시절에 그 불교의 여러 그 종파적 움직임 속에서 5개의 교종과 9개의 선종이 그 난립해 있을 때에 이른바 그 선종 중에 그 구산 중에 하나가 세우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산이 좀 먼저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그 백제의 왕권이 얼마나 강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부인이 실제로 뭐 덩치가 저렇게 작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마누라가 덩치가 더 클 수도 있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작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렇게 작게 표시됐다라고 하는 거는 옛날 사람들이 보면 백제는 뭐 엄청, 백제 지도 보면은 백제는 엄청 크게 해놓고 신라는 요만하게 해놓고 이런 경우에 보시죠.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천년만년 가라고 여기다가. 예, 아까 그 해설사분들이 그 1967년이라고 잘못 얘기하셨는데 아니에요. 이게 맨 처음 발견된 거는 그 부여박물관장이 그 1959년에 이 고란사하고 보원사에 와가지고 이 뭐 저 유적이 좀 쓸만한 게 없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마을 주민들이 여기를 가르쳐 줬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보니까 오, 괜찮거든. 그래가지고 59년도에 이걸 사진을 찍어 가서 그 학계에 보고를 했다 그래. 그리고 59년도에 60년에 김원용 교수가 그 이거를 보고 백제의 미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김원용 교수가요. 서울대 고고학과에 김원용, 백제의 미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소라고 하는 거가 그 태국 치앙마이에도 이런 비슷한 불교 조각이 있는데, 미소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는 사람은 이거를 환한 표정으로 봅니다. 환한 표정. 근데 멀리서 지금 저 우리 큰 딸내미가 저 서 있는 멀리서 보게 되면은 어때요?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거죠. 이건 뭔 의미냐면 불상에 가까이 가는 사람, 현재 권력자들에게는 무서운 표정으로, 그 다음에 멀리 있는 백성들에게는 아주 자애로운 표정으로 이렇게 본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근데 백제는 왜 이름을 백제의 미소라고 지었지, 저런 거를?
백제의 미소라고 지은 사람이 1960년에 서울대 고고학과를 창립했던 고고학과, 예, 창립했던 김원용 교수가 문화재 전문위원장으로서 용현리 삼존 여래불의 그거를 보고 그 백제의 미소라고 자기가 부르고 싶다라고 월간 세계라고 하는 잡지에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저게 백제 때 건지는 어떻게 알지?
아무래도 지역이 태안이니까,
탄소 연대기 뭐 이런 걸 봤나?
태안은 한 번도 백제의 영역에서 벗어난 적이 없어요. 서산하고 태안은.
아, 그래?
예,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고려가 조선 될 때까지?
네. 아니요. 그러니까 서산하고 태안은 원래가 이 명칭이 임존하고 문의였습니다. 임존하고 문의.
동네 이름이?
예, 문의.
문의. 문의하세요 하는 문의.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소리 하고.
아니, 문의하세요.
편집해야 돼요.
궁금한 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어허이, 참내. 갈수록 태산이로서 이 사람.
여기 아직 단풍이 안 졌는데 참 예쁘네. 여름과 가을을 넘어갈랑 말랑.
네. 뭐 전에 왔을 때는 비가 주룩주룩 내려가지고 제가 여기서 사진도 못 찍고 그 다음에 설명도 못 하고 그렇게 가서 요번에 내려가서 반드시 여기를 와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불교 미술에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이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석굴암 본존불, 그 다음에 저기 여기 백제의 미소, 예, 그 다음에 정림사지 7층 석탑, 네, 그 다음에 조선 한양에 있는 그 원각사 10층 석탑, 요렇게가 가장 중요한 우리나라의 그 네 개의 불교 미술이 되겠다. 근데 미술로 본다면은 해인사 팔만대장경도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 완전, 완전 돌산인데 이거를 어떻게 올라?
네. 네.
그리고 또 아까 들으니까 절벽이었다며. 그 절벽 꼭대기도 그거 어떻게 생겼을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절벽 꼭대기에서 적당한 장소를 찾아가지고 줄을 타고 내려와서 거기에서 하나하나 조각을 했다.
줄 타고 내려와서 몇 년 걸렸겠다.
몇 년이 아니고 저런 거는 최소한 40년 정도는 걸린다고 봅니다.
참 사람이 여러 명 바뀌었겠네, 중간에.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았잖아.
아유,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저런 것이 지금 하나 안타까운 것은 누가 새겼는지를 몰라요.
그때는 그런 사람이 완전 천민이죠.
천민이어서 그래.
지금 같으면 완전 수십억을 벌었을 텐데. 저런 거 하나 새겨주면.
수십억?
그때는 그런 가치에 대해서 전혀 생각,
수십억만 벌었겠어요?
명예와
수백억을 벌었겠죠. 그래서 우리 에라이 씨 이쪽으로 가죠.
아빠가 미술에 뭐가 없어. 똥손이라 <laughs> 손이라서.
그래서 제가 요번에 불편한 한국사에도 요번에 이 그 서산 마애 삼존불을 꼭 넣고 싶었는데 못 넣었습니다. 예, 못 넣었습니다. 그래서 2탄이 만약 써지면은 이 서산 마애 삼존불은 꼭 넣을 거예요. 내가. 그 태안 마애 삼존불하고 서산 마애 삼존불의 이 변천이 굉장히 강한데 서산 마애 삼존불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한 200년 뒤에 태안 마애 삼존불이 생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태안 마을 봤다고.
백제의 임금의 권력이 굉장히 강할 때는 현존불이 굉장히 커지게 서산에 그려졌다가 다시 어떻게 200년쯤 뒤에 이 후백제 시절에 오교 구산이 성립하면서 구산 중에 하나가 태안 지역에 자리 잡으면서 그 가운데 부처가 작아지는 아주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백제 무왕의 얼굴이 그려진 서산 마애 삼존불, 그리고 그 후백제의 임금이 없던 시절에 무주공산을 나타내는 태안 마애 삼존불, 요 세 개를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 백제의 미소를 만들었다고 추정되는 시기가 백제 무왕 때인데, 무왕 다음이 의자왕이고, 근데 의자왕은 삼천궁녀의 의자왕이잖아. 근데 무왕 때 저게 만들어지는데 가운데 불상이 제일 큰 게 왕권 강화를 나타낸다. 그래서 왕권이 저렇게 강했던 나라였는데 그 아버지에서 아들로 오자마자 궁녀를 3,000명이나 거느리고 나라를 말아먹을 만큼 뭔가 쇠퇴했다는 거지. 정말 삼천궁녀를 거느려서 이게 쇠퇴한 건지, 쇠퇴하고 나서 삼천궁녀라는 게 된 건지, 여튼 한 세대 만에 나라가 망했어.
망해.
이게 가능하냐는 거지.
네.
난 그게 너무 궁금해요.
네. 우선 백제의 무왕은 자기 아버지의 성왕이 그 신라와 함께 저 한강 하류 지역을 정벌을 했는데 고구려로부터 빼앗았단 말이에요. 그래 놓고 신라가 백제를 배신합니다.
하면서 뒤통수를 때려버린 거예요.
음.
그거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백제 성왕이 이참에 막 신라를 정벌해 버리겠다 해가지고 관산성 싸움에서 붙었는데 관산성 싸움에서 져요. 그 백제 성왕을 신라 각간 도도가 이거를 전부 다 잡아 죽여버리는 바람에 백제가 완전히 패합니다. 그래가지고 성왕의 시신에서 머리를 베다가 그 신라 반월성 앞에다가 문 앞에다 묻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다 밟고 지나가게 만들어요.
그거 저번에 일제시대 때도, 안중근?
그래요. 이봉창, 윤봉길 다 똑같았죠.
이봉창. 응.
그래. 이봉창, 윤봉길의 시신도 변소 앞에다가 해가지고 다 밟고 지나가게끔 일본 놈들이 그렇게 간악하게. 자, 백제 무왕은 성왕의 시신을 반드시 찾아와야 된다는 국가적 과제를 갖고 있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굉장히 왕권이 강해야 되겠죠. 그렇게 왕권을 강하게 하고 나서 의자왕이 자리를 물려받았는데 의자왕이 삼천궁녀 때문에 망했느냐? 삼천궁녀라는 거는 완벽한 신라의 그 역사 조작입니다. 3,000명의 궁녀가 있을 수도 없고 삼천궁녀를 이렇게 데리고 있을 만한 물리적 공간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딸내미 둘이도 반드시 아세요. 삼천궁녀라는 거는 없어요. 그런 거는 없는 개념입니다.
걔 누군데?
예. 그게 없는데 어떻게 신라의 그 고려시대 때 신라 정통론에 입각해서 역사를 서술했던 삼국사기의 김부식이 같은 경우에 백제의 의자왕이 음탕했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 이 말이에요. 그 진실이 뭐든가요? 의자왕은 경상남도 쪽으로 40개 성을 칠 정도로, 신라의 성을 칠 정도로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당나라가 끼어들면서 어떻게 되느냐. 예식진이라고 하는 충청남도 공주군의 한 장군이 예식진을 믿어서 공주로 피난을 온 의자왕을 밤에 자는데 쇠사슬로 묶어가지고 소정방이 앞에 갖다 댔다.
예식진의 매국 행위가 없었다면 의자왕은 10년은 싸울 수 있었어요. 당나라.
나쁜 놈이네.
예식진이야말로. 근데 그 예식진이 당나라 가서 벼슬을 했어.
어,
당나라 가서 벼슬을 했다. 나쁜 놈의 시기.
성공했네. 어제
예식진의 아들이 당나라에 감사 편지를 쓰고 막 이랬다.
그 저기 팽당한 그 저것도 있었잖아. 가야 태자.
그 월광태자는 신라에 항복해서 가야를 공격하게 됩니다. 아니다.
근데 그래놓고 팽당했잖아. 근데 지금 예식진이는 그래도 벼슬이라도 받았네.
아, 성공한 인생이에요.
<laughs>
근데 김부식 노래 잘했다고 나오는데?
시끄러.
김 나라를 살린 100명의 위인들에서 김부식 나오는데?
의자왕은 당나라로 그러고 끌려가서 당나라의 장안으로 끌려가가지고 당나라 고종으로부터 엄청난 야단을 맞고 야단 끝에 너의 죄를 사하노라 뭐 이런 이상한 조롱을 당한 지 사흘 뒤에, 3일 뒤에 북망산에서 돌아가십니다.
응, 응. 자결? 아니.
너무 화병이 나가지고 너무 신경질이 나가지고 화가 나서 예, 배신당하고 얼마나 믿었으면 거기로 피난을 갔는데 그 사람이 배신을 해가지고 그 예식진이 이 새끼 내가 이완용을 미리 예습하는 예식진입니다.
아, 화가 나지. 오른손한테 배신. 아, 예시네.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네.
예.
그렇구나. 그럼 삼천궁녀. 그러니까 내가 전에 어디서 본 것 같아.
제 불편한 한국사에 제가 자세히 실어 놓았습니다.
삼천궁녀.